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스팔트 기도자 학교입니다. 아스팔트 기도자 학교는 레리 오프라인 아카데미 이후에 지원한 분들을 대상으로 팔 주 동안 기도자 학교를 열고 있는데 오늘 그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요새 코로나 때문에 대면 강의를 못하니까 비대면 강의를 하는 건데 이것을 우리 레리 가족분들에게 공개를 해서 함께 은혜 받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어요. 먼저 사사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제가 말씀 나눔을 한 다음에 동성애에 대해서 궁금한 질문을 우리 기도자학교 훈련생들에게 받고 있습니다. 자, 사사기 십구 장 일에서 삼 절 제가 대표로 읽겠습니다.
네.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의 집에 돌아가서 거기서 넉 달 동안을 지내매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하여 하인 한 사람과 나귀 두 마리를 데리고 그에게로 가매 여자가 그를 인도하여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이 전반적으로는 이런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라고 십구 장 일 절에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스라엘의 왕이 없다는 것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통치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아들이지 않았다, 거부했다 라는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에 우리가 이 땅의 주인이 분명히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이 대한민국이 기도하고 만들어진 나라예요. 그리고 정말 우리 힘으로는 일본 제국을 해방할 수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셔서 대한민국을 만드신, 일본으로부터의 출애굽을 경험한 게 바로 대한민국이라는 거죠.
아멘.
그런데 우리는 어느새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동성애 문제, 낙태 문제 등 하나님 마음을 정말 아프게 하는 그런 일들을 하는 나라가 되어 가는 것 같아서 우리가 힘을 내서 아스팔트에서 다시 한번 이 나라를 새롭게 하려고 이렇게 뭉친 거죠.
아멘. 네.
아멘.
아멘.
자, 그런데 보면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레위 사람이 있었습니다. 산지 구석이라는 것은 정말 어떤 세상의 중심적인 지역이 아니고 정말 사람들이 잘 모르는 그곳에서 어떤 레위 사람, 목사님이죠. 요새로 치면 목사님이 계셨는데 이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했다라는 것은 레위인은 첩을 두면 안 되게 하나님의 말씀 율법에 이미 명시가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레위인은 둘째 부인, 셋째 부인을 얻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 레위인은 사실은 해서는 안 될 일을 한 거죠.
네.
그랬는데 이 첩이 또 다른 남자랑 바람이 납니다.
네.
그러니까 이 레위인도 범죄를 한 것이고 첩도 어쨌든 간에 결혼했으면은 성실하게 사셔야 되는데 바람이 났으니까 또 이것도 하나님 볼 때 기쁜 일이 아닌 거죠.
네.
그렇게 됐는데 이 첩이 결국에 자신의 본가로 도망을 갑니다.
그렇죠. 네.
남편한테 걸린 거죠. 바람피다 걸려서 자신의 집으로 도망을 가는데 이 남편 레위인, 남편 목사님이 이 자신의 첩을 다시 집으로 데리고 오려고 장인 어른한테 갔는데 그것이 일에서 삼 절인데 레위인이 장인 어른을 뵀을 때 이 여자의 아버지 장인 어른이 삼 절의 끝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전반적인 흐름을 보면은 서로 평화롭습니다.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사실 그 안에는 죄가 들어가 있다는 거죠. 레위인이 범한 죄, 여인이 범한 죄 등이 들어가 있는데 그 본질은 죄로 꽉 찼는데 포장지 혹은 포장 혹은 외피는 그냥 평안하고 서로 나쁠 게 없습니다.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이 시대 우리가 평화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이런 거라는 거죠.
네.
정말 그 안에 하나님이 보실 때 악이 가득한데 그것을 그냥 겉으로 서로 좋은 정도로 포장을 하고 그것이 평화라고 여기고 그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음.
생각을 해볼게요. 동성애는 분명히 하나님 보실 때 죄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대는 아유, 동성애를 왜 차별하냐, 죄라고 말하지 말아라.
네.
그냥 서로 아무런 것도 아닌 것처럼 이렇게 포장을 치고 살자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왜? 하나님이 그 본질을 죄라고 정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살 수가 없고 죄를 죄라고 말을 해야 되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네.
자, 그렇게 됐는데 결국에 이렇게 인간의 평화, 즉 속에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로 보시는 거로 꽉 찼는데 겉으로만 오늘 등장인물이 세 명입니다.
아멘.
레위인, 레위인의 첩, 그리고 장인어른. 세 사이 보면요, 오늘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다투는 모습이 전혀 없습니다. 서로 사이가 너무 좋다니까요.
네.
너무 기쁘다니까요. 서로 보고. 이 시대는 그렇게 살면 된다고 하지만 또 오늘 사사기 일에서 삼 절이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 모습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런데 결국에 이 사사기 일 절에서 삼 절에 인간의 평화가 결국에는 이스라엘의 내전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끔찍한 동존 상잔의 비극, 우리로 말하면 육이오 같은 거죠. 그런 게 벌어져서 정말 그냥 뭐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죽음의 구렁텅이에 다 빠져들어가더라는 거죠.
네.
인간의 평화가 결국엔 이렇게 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동성애를 죄라고 말씀하시고 왜 낙태를 죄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죄를 뽑아내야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평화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거지. 속은 다 죄로 꽉 찼는데 겉으로만 그냥 좋게 지내자. 아니, 낙태도 그냥 죄라고 말하지 마. 그냥 그 사람들 혹은 그 죄하고 그냥 겉으로 볼 때 좋게 살아. 뭐 어때? 너한테 피해 주는 것도 아니잖아. 동성애도 마찬가지잖아요. 너한테 피해 주는 것도 아닌데 그냥 좋게 살아. 뭘 그렇게 싸우려고 그래. 뭐 이런단 말입니다. 결국에 이게 오늘 사사기 말씀을 보니까 이런 인간의 평화는 인류 전체 혹은 대한민국 전체 혹은 우리 공동체 전체를 멸망으로 끌고 가더라는 게 성경이 우리한테 주시는 말씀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당장 좋은 그리고 당장 편안한 것 같은 그거를 보면 안 되고 정말 이 나라가 또한 인류가 또한 우리 민족이 끝까지 은혜 받고 성령 받고 평안하게 갈 길을 찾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려면 어떡합니까?
아멘.
우리가 동성애 반대해야 되고 낙태도 반대해야 된다는 거죠.
아멘.
우리가 사울과 다윗이 있습니다.
아멘.
사울과 다윗이 있어요. 사울과 다윗이 있는데 사울은 왕이었습니다. 왕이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겉으로 볼 때는 사울이 막 속으로는 악령이 들었어요. 나중에 악령이 들어가지고 성경에 보면 세 가지 현상이 나옵니다. 첫 번째가 번민했다고 돼 있어요. 두 번째가 두통이 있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 마음이 극히 괴로웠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게 악령이 임하면 세 가지가 오는구나. 첫 번째, 번민. 그냥 막 고민이 되는 거죠. 그냥 막 괜히 고민이 됩니다. 별거 아닌 걸로. 두 번째로 두통이 오는구나. 머리가 막 아픈 거죠. 세 번째, 마음이 심히 괴롭구나. 그러니까 좋은 게 없는 거예요. 마음이 좋은 게 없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겉으로 볼 때 사울만큼 좋은 사람이 없었습니다.
음.
왕이죠. 권력 있죠. 돈 있죠. 당시 사울은 최고 절정기였습니다. 적들도 다 평정한 상태였어요. 겉으로 볼 때는 엄청 좋았는데 속은 완전히 악령 들어가지고 힘들어가지고 너무너무너무 괴로운 게 사울의 상태였습니다. 자, 그런데 다윗은 어땠냐면 다윗은 목동입니다. 가난한 목동이었어요. 그리고 나이도 어렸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까 겉으로 볼 때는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았지만 속 안에는 너무 좋았다는 거죠. 그런데 사울이 너무나 악령 때문에 힘들어가지고 창피한 게 없는 거죠. 이제는 너무 힘드니까 신하들한테 솔직히 말합니다.
네.
나 악령이 들렸다. 나 미치겠다. 내가 더 이상 이거를 숨길 수가 없다. 제발 이거를 좀 잠잠하게 할 사람을 데리고 와라. 그러니까 신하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왕이 악령 들렸다는데 얼마나 충격을 받았습니까? 만약에 지금 대통령이 만약에 장관들 쫙 모아놓고 야 사실 내가 귀신 들렸다. 나 밤마다 나 가위 눌리고 흰 소복 입은 귀신이 자꾸 왔다 갔다 해가 나 미치겠다. 이거 좀 쫓아내달라. 누구 좀 데리고 가라. 이러면 얼마나 놀라겠어요. 그렇잖아요? 당시 사울왕이 이 정도 코너까지 몰린 거예요. 영적으로. 그래가지고 이렇게 광고를 하니까 신하들이 이스라엘 전국 방박을 방방곡곡을 데리고 막 찾아다니면서 누구를 데리고 왔냐면요.
음.
꼬마 다윗을 데리고 옵니다. 꼬마 다윗을. 그러니까 이 꼬마 다윗이 얼마나 성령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럴 일이야 뭐 없, 없겠지만 대통령께서 어느 날 장관회의를 거칩니다.
아.
야, 나 귀신 들려가지고 나 미치겠거든. 조선일보, 중앙일보, 한겨레 싹 좀 광고 좀 내봐. 누구 좀 데리고 와봐. 나 미치겠어. 광고를 냈는데 정말 내무부 장관, 뭐 국무총리, 국방부 장관 할 걸 다 찾으니까 그 사람이 바로 <laughs> 우리 아스팔트 기도자 훈련생 이분이다 이제. 어, 이분이다. 그래가지고 이분을 싹 청와대로 데리고 간다. 저는 이제 그런 축복을 우리가 받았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간에 우리가 그런 기도자의 축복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아멘.
하여튼 간에 그런, 그런 일이 생겨버린 거예요.
아멘.
그런 일이.
그런데 다윗이 너무 어리다 보니까 뭐 성경을 합니까? 설교를 할 줄 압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할 줄 아는 거는 찬양밖에 없습니다. 찬양을 하는데 찬양을 다윗이 막 부르니까 사울에게 있던 악령이 잠잠해지는 거예요. 그 순간에 악령이 떠나가는 거예요.
오,
왜 그랬냐? 다윗에게는 성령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그랬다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게 이렇게 중요합니다.
오,
그럼 보세요.
아멘.
사울은 오늘 사사기 일 절 삼 절처럼 겉으로 평안한 거, 인간의 평화. 그거로는 사울 당할 사람이 없었는데 그거 가지고는 죽어도 못 사는 게 인간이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사느냐? 성령 받은 다윗이 돼야지만 삽니다.
아멘.
내가 성령 받은 다윗이 돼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성령 받은 다윗이 아니면요.
아멘.
옛날에 이런 말이 있었어요. 실력이 없으면 시력이라도 좋아야 된다. 무슨 말인지 아세요? 실력이 없으면 시력이라도 좋아야 된다. 내가 성령 받은 다윗이 아니면은 다윗을 찾아다녀야 됩니다. 찾아다녀야 돼요.
음,
그래야지 내가 삽니다. 그럼 대한민국이 살려면 어떡합니까?
아멘.
정말 이 땅에 성령 받은 다윗 같은, 뭐 내가 설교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거 아무것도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여튼간에 우리가 그래도 찬양은 하나라도 할 줄 알잖아요. 찬양은 누구나. 성경 받아서 내가 하는 찬양 한 곡이든 세 곡이든 그것만 그냥 계속 불러도 이 땅이 변화된다고 저는 믿어요.
네. 아멘.
그리고 그런 사람이 우리가 될 줄로 믿고 또 우리가 그런 사람을 자꾸 가까이 해야 됩니다.
아멘.
자꾸 가까이 해야 돼요.
아멘.
그러다 보면요, 대한민국이 틀림없이 축복받을 줄로 저는 믿습니다.
아멘. 믿습니다.
자, 그래서 신앙생활을 잘하려면은 세 가지를 의식해야 된다고 그래요. 첫 번째가 예수님을 의식하자입니다. 예수님을 의식하자. 두 번째가 마귀를 의식하자.
네. 음.
마귀를 의식하자. 세 번째가 나를 생각하자 이겁니다.
아,
자, 우리 얼마 전에 포괄적 차별금지법 집중행동을 정의당이 선포를 하면서 삼십 일 동안 정의당의 총력을 다 쏟아부어서 십이월 십일 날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제정하자라는 기자회견을 했어요. 그때 그런 사건이 쉽게 말하면 대한민국 안에 벌어졌었고 앞으로도 그런 일들은 계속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그때 상황으로 돌아가 볼게요. 그게 십일월 십일이었습니다. 그 기자회견이. 십일월 십일 날 정의당이 포괄적 차별금지법 집중행동 삼십 일 선포, 한 달 후인 십이월 십일 날 차별금지법 통과시키겠다 라고 선포를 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십이월 구일 날 뉴스를 보셨겠지만 여러 가지 국회의 사정상 십이월 구일 날 여러 가지 법안들이 날치기로 통과를 해버렸어요. 아마 그거를 정의당이 미리 알았기 때문에 그분들이 국회의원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보다 잘 아는 거죠. 그때 차별금지법을 어떻게 싹 한번 통과시키려고 했던 것 같아요. 돌이켜보면.
음.
그래가지고 십이월 십일일 디데이로 잡고 구일날 통과시킨 다음에 십일날 그거를 우리 했다 이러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뉴스가 나왔을 때 첫 번째, 예수님을 생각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아멘.
그런 뉴스를 들으면 예수님 생각해보면 이것이 예수님이 기뻐하신 일일까? 당연히 아니죠.
네.
두 번째로 마귀를 생각하자. 이게 마귀가 기뻐하는 일일까? 당연히 마귀가 기뻐하는 일입니다. 그러면은 예수님은 기뻐하지 않으시고 마귀는 좋아하고, 그렇죠?
네.
그럼 세 번째, 나는 어떻게 할 것이냐가 자동으로 나옵니다. 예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고 마귀는 좋아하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는 무조건 기도해서 막아야겠다. 결론이 나온 거죠. 결론이 나온 거죠.
아멘.
그래가지고 우리가 열심히 우리 기도자 학교 훈련생들도 같이 오셔가지고 정말 춥고 밤이고 뭐 사실 아스팔트에 기도한다는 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그게 사실 우리가 다 창피한 거, 뭐 자존심 다 십자가에 못 박고 해야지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아스팔트 그러고 기도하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야, 웬 여의도에 정신병자들이 왔냐 이런 눈으로 다 보고 갑니다. 솔직히. 그리고 우리 훈련생 자매님들은 그거를 만약에 누가 유튜브라고 영상에 내 얼굴 나오거나 뭐 난 줄 알면은 시집 가는 길이 조금 애로사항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맞아요.
야, 만약에 선을 딱 봤는데 우연찮게 누가 그거를 선본집에 링크를 보내주면 딱 보더니 아니 이 아가씨는 이게 약간 광신도인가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네.
근데 내가 광신도면 어때? 어? 내가 그리고 무시당하면 어때? 내가 정신병자로 여겨지면 어때? 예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일, 마귀가 좋아할 일인 줄 내가 알았으면 가서 나는 무조건 기도해야지. 그래가지고 예수님의 인정을 받아야지.
아멘.
그러면요 얼마나 예수님께서 축복을 해주시겠냐고요. 그래서 저는요 그렇게 나가가지고 기도한 영상이 막 돌아다녀가지고 선 본집에서 퇴짜를 맞았다.
아멘.
난 그러면은 더 좋은 집 열릴 줄로 저는 믿어요. 어? 더 좋은 결혼문 더, 더 열려, 더 열려.
아멘.
아니 살아계신 예수님이 역사하시는데요.
아멘. 아멘.
저는 분명히 그걸 믿는 거죠. 그래가지고 열심히 그냥 부족하지만 막 기도를 했잖아요. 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십이월 십일 날 정말 포괄적 차별금지법 절대 통과 안 했습니다. 그리고 정의당 집중행동 삼십 일 동안 된 게 없고 전혀 뉴스도 안 나오더라는 거예요. 뉴스도 안 나오더라는 거예요. 완전히 망했습니다. 정말 국회의원 여섯 명 있는 정당이 계획하고 집중행동 한 게 맞나 싶을 정도로 뉴스가요, 한 줄도 안 나서 한 줄도 안 났습니다.
어. <clears throat>
자, 이게 왜 이렇게 됐습니까?
음.
그거는 저는요, 기도의 힘이라고 저는 분명히 믿어요. 기도의 힘이라고.
아멘.
기도하면 예수님이 역사하셔가지고 눌러주시는 거지, 눌러주시는 거지. 그럼 반대로 말하면 뭡니까?
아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보면 다 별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슨 뭐 권력이 있습니까? 우리가 뭐 돈이 있습니까? 뭐 인물이 있습니까? 나는 특히 인물도 없어. 그런데 우리 기도자 훈련학교 오신 우리 청년들 보면은 인물이 많어, 내가 볼 때는. <laughs> 그러니까 인물만 봐도 하나님께 크게 쓰실 것 같아. 다 잘생기고 다 예뻐, 내가 보니까.
아멘.
이제 아멘이 막 나오네.
<laughs> 아니 그런데 우리가 부족하지만 기도하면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은 완전하시니까, 그리고 나는 죄인이지만 예수님은 의로우시니까 그 예수님이 역사하셔서 부족한 나를 뛰어넘으시고 죄인인 나를 뛰어넘으신 예수님이 직접 여의도에서 역사하시니까 차별금지법을 막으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아멘.
그러니까요, 앞으로도 우리 아스팔트 기도자학교 훈련생들은 대한민국에 어떤 사건이 생깁니다. 그러면 그걸 딱 보는 순간 세 가지예요. 첫 번째, 이 사건을 예수님은 어떻게 보실까? 두 번째, 마귀는 어떻게 볼까? 세 번째, 그러면 나는 뭐를 해야 되냐? 그래서 결론이 나오면요, 뭐 이제 망설일 게 없습니다. 창피한 거 다 그냥 예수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고 뭐 결혼문 뭐 다치고, 이거 내가 직장에서 혹시 뭐 이거 다 그냥 그냥 내려놓고 가가지고 우리는 막 기도해가지고 대한민국의 역사를 그 한 명의 아스팔트 기도자로 인해서 바뀌고 변화시킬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